TOPIK 1 시험은 한국어 학습 초급 단계를 평가합니다. 이 시험은 한국어 능력을 객관적으로 측정합니다. 학습자는 이 시험을 통해 자신의 실력을 점검할 수 있습니다. 시험 결과는 1급 또는 2급으로 평가됩니다. 이는 학습자가 한국어 학습 목표를 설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TOPIK 1은 초급 학습자의 한국어 능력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시험입니다. TOPIK 1 시험은 읽기 및 듣기 두 부분으로 구성됩니다. 각 영역은 100점 만점이며 총점은 200점입니다. 모든 문제는 객관식으로 일상생활 어휘와 문법 지식을 평가합니다. 각 영역별로 시험 시간이 제한되어 있으므로 시간 관리가 중요합니다. TOPIK 1 시험 준비에는 일상생활에서 자주 쓰이는 어휘 암기가 중요합니다. 한국 드라마나 음악을 통해 꾸준히 듣기 연습을 하세요. 교육용 비디오를 활용하여 듣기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